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카드 이 탄을 까볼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뭐가 나올지 궁금하죠? 한번 뜯어볼게요. 오늘은 뭐가 나올까요? 하나, 둘, 셋, 넷. 아, 꽝이네요. 다시 해볼게요. 한번 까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어, 이번에도 꽝이네요. 아, 아쉽네요. 다시 해볼게요. 아, 꽝이고. 어, 이번에도 꽝이네요. 너무 아쉽네요. 오늘 꽝할 것 같은데요. 근데 꽝하면 저 말도 안 됩니다. 저는 똥손입니다. 오늘 실패하면. 오! 어, 이번에는 개도네트 좋은 거 아닌가요? 이거 뭔지 저 몰라요. 잘. 뭔지 이게 전 뭔지 잘 몰라요.
네, 내려놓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뭔지 전 잘 몰라요.
네.
이거 너무 커, 오빠 그거.
어, 아,
조금만.
아, 꽝이네요. 다시 해볼게요. 두 장 남았네요. 이러다가 꽝하는 거 아닌가? 꽝이네요. 아, 마지막 한 장 남았습니다. 제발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 콘텐츠 망하겠다.
차에서.
아, 이 마지막 나왔어요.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저 딱 한 장만 더 뽑을게요. 저 딱 한 개만 더 할게요.
네.
너무 아쉬우니까.
그냥 두, 이거 한 개.
네, 이것만 하고 끝입니다.
아,
괜찮습니다.
제발요.
자.
아, 오늘은 운이 안 좋네요. 그러면 여러분 또 만나요.